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이메일을 보내고 받은 메일을 관리할 수 있는 메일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인 썬더버드를 설치하겠습니다. 메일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는 대표적으로 엠에스 오피스 안에 있는 아웃룩 제품이 있습니다. 썬더버드 공식 사이트에 접속을 한 다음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 파일을 통해서 설치를 한 다음 썬더버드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더버드 페이지에 접속을 합니다. 접속 유알엘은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다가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중앙에 있는 Free Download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동으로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다운받은 설치 파일을 실행합니다. 압축이 자동으로 풀리면서 설치가 진행됩니다. 예 클릭합니다. Next 클릭, Next 클릭, Install 클릭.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Finish 버튼 클릭. 설치가 완료된 썬더버드를 실행하겠습니다. 최초 실행하면 메일 계정을 추가하도록 설정창이 오픈이 됩니다. 지금은 추가하지 않고 다음 영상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ancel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기본 이메일 프로그램으로 지정할 것인지 물어보면 Set as Default 버튼을 클릭해서 기본 프로그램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썬더버드를 기본 프로그램으로 사용하지 않고 주로 사용하는 다른 프로그램이 있다면 Skip, Skip Integration 버튼을 클릭하면 되고, 저처럼 썬더버드를 주 프로그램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Set as Default 버튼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최종적으로 실행된 화면입니다. 사용할 이메일 계정을 추가하면 썬더버드를 통해 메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메일 관리 프로그램인 썬더버드를 설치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썬더버드의 이메일 계정도 추가하고 사용 시 필요한 여러가지 팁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